자, 레드가 일비의 열원처, 블루가 다하라 정상화 뉴페무국이고요. 사 강은 주사설 오 초 오 판 삼 선입니다.
두 분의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 강 첫 번째 경기 일비와 뉴페무국. 어, 런처 미러전 잘해봅시다 라는데요. <laughs> 야, 자, 이제 이거 웃긴데?
<laughs> 아바타룩이 어.
<laughs> 예. 야, 그러네.
자, 자, 오늘 준비를 마, 여러, 여러모로 많이 해왔는데요. 뉴페무국이 게임 플레이도 그렇고 멘트도 다 신경 쓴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음. 음. 내가 볼 때는 누가 봐도 이건 런처잖아요.
그쵸? <laughs>
어, 헬터스는 런처.
자, 하지만 이 게임은 아무래도 좀 이겨야지 시청자분들한테 좀 더 각인이 되겠죠.
네. 금강쇄가 빗나가면서 도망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벌었던 일비였습니다.
자, 그리고 슈퍼아머가 없기 때문에 조금 소극적일 수도 있지만 이 친구한테는 그런 거 없어요. 일단 어떻게든 빈틈만 보이면 파고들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탑스핀 이후에 그냥 생으로?
와! 어, 오늘 생해통만 몇 번 맞았죠? 하지만 여기서 일비 뛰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생 라이징에 떴어요?
네. <laughs> 생액토와 생라이징.
<laughs> 라이징에 그냥 떴어요? 네. 어?
자, 일비. 아, 그쵸?
오, 이거 데미지 꽤 들어가거든요?
슈타이어 바닥. 여기서 들어가나?
아, 라덴! 오!
근데 잔여 에이치피가 지금 너무 없는데요?
잠깐, 여기서 그러면 음, 로봇에 죽으면 웃기긴 해.
자, 아니면 민들면, 아, 찰싹!
<laughs>
막히게 가네요.
야, 어, 슈퍼아머를 켰어야 했을까요?
아, 방금 전 상황에서는 승리보다 웃음을 좀 생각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본능?
네.
<laughs> 일단 그 이 선수는 쿨 타임 돌아오면은 단축키창이 반짝반짝해지면 스킬 버튼 누르는 선수, 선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본능이지 않았을까 또 생각이 드네요.
본능. 오. 네. 자, 어, 런처 아바타를 준비해온 다라 정상화가 첫 번째 라운드 패배를 했고 일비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쓰리 투 원하고 돌진하는 것부터 시작하는데 그게 또 통해요.
일단 지금 여기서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웃길 생각하지 말고 이기는데 조금 더 주력을 해서 어쨌거나 한 포인트라도 따라가는데 주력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안전하게 뒤로 빠져서 슈퍼아머까지 뉴페무국.
자, 질풍각이 한번 빗나갔습니다만 계속해서 추격합니다.
라덴!
봤죠?
자, 이러면은 이번 콤보 천천히 때려도 되고 빨리 때려도 됩니다. 에이치피가 많기 때문에 슈퍼아머 쿨 타임은 어차피 한 번 더 돌아오거든요.
네.
무국 입장에서.
자, 또 띄우고 천천히 천천히 무릎 짚기.
저 바닥에서 약간 좀 무리하는 듯하게 보일 정도로 데미지 딜링을 넣었, 어, 데미지를 보여줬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금강쇄로 도망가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오, 카운터!
잘 뛰었죠?
그리고 십, 십삼 초, 십이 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참아줘야 되죠.
네.
슈퍼아머 구 초 남았는데 이건 참아줘야 돼요. 뉴페무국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자, 슈아 십 초 남았어요.
<laughs> 아!
<laughs> 보고 상대방을 지금 방심을 시키고
오 초 동안 십 초 동안 안 들어올 줄 아는데 말이죠.
설마 옵니까?
마무리는 헥토!
헥토 파스칼! 아, 예. 어, 엄청난 어, 콤보를 또 보여주면서 다하라 정상화가 승리를 가져갔고요.
자, 일 세트도 헥토를 적중시켰고요.
음.
이 세트는 이 세트까지도 헥토를 적중시켰습니다. 뉴페무국.
예.
자.
재밌는 거 있으면은 어, 귓말로 웃기세요.
<laughs> 어, 근데 또 초반에 들어가다가 이번엔 일비가 눈치챘죠?
<laughs> 네. 초반 이제 삼 초 내로 동, 돌격할 것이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좋은 카운터를 보여줬습니다.
자, 바닥까지.
음흠.
어, 근데 좀 신기한 게 해요.
오오오.
이건 좀 많이 보여줬던 그냥 기상하고 나서의 황소 플레이인데 이거를 또 당할 수밖에 없는 상대방들.
네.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Y축을 막 틀어가면서 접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직선상으로 온다는 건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왜 걸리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그 타이밍을 꼬, 어, 꼬아놓기 때문일까요?
어, 이게 너무 단순해 보이는데 저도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음.
의아한 플레이긴 해요.
근데 본인도 스커니까 알잖아요. 어?
어?
어? 헥토!
야, 이번에도! 이, 이거 슈퍼 먹히면 이기겠는데요?
이걸 뽑아 올리면! 네! 자, 이거 맞으면서 갑니까? 설마? 맞으면서!
와! 양자의
아, 이거, 이거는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황은 어떻게 된 건지. 라이트닝 댄스를 이용해서 첫 타만 맞고 무적 판정으로 끌고 가서 콤보를 넣으려고 한 건데 후폭풍 판정이 남아 있었어요.
그 판정의 뉴페무국 사망.
음.
야, 뭔가 좀 그림상으로 다른 그림을 생각했을 텐데 뉴페무국은
와, 아니면 노렸다.
저기서 아니면 저기서 잡은 다음에 라덴 했으면 버티기가 됐을런지 노린 걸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라덴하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그 무적 시간으로 버티고 뭐 무릎 찢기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무릎 찢기 같은 걸로 버틴다든지.
예. 아, 무찌기 쿨이었다고.
음, 아, 굉장하네요.
자, 일단 스코어는 일비가 또 금강색 똑같은 패턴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안 일어나면 또 콤보가 들어갈 수, 어, 스턴!
어, 마키, 마킹 스턴.
마킹 스턴이 사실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칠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자, 일단 슈퍼아머 전에 기회 잡았어요.
음. 천천히 때리, 지금 뭐 천천히 안 때려도 됩니다만 그래도 스킬 쿨이 잘 돌아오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슈퍼아머
자, 공중으로 날아오는 거 예상?
해야죠. 지금, 지금 스프리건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무국이 좀 자유로운데 걸렸죠.
예격 반대. 와, 라덴 정말 칼같이 들어가네요.
네, 그 약간 그 제트축이라고 해야 될까요? 공중 판정이 좀 좋다 보니까, 자, 점프하다가 걸려들었, 걸려들었는데, 아,
음. 구석으로 모는 거 보니까 약간 심상치 않은데 지금 무릎 찢기 빗나갑니다.
자, 슈퍼! 또 맞아!
와!
아, 이걸 왜 또 맞는, 근데, 근데 일단 게임은 봐야 돼요.
예. 자, 일비의 콤보라면 이 에이치피 거의 빈사 상태 혹은 그 이상도 만들 수 있습니다.
슈퍼아머까지 버티기 좀 애매한 게 기상에서 십 초 이상 남았거든요?
네. 자, 바닥.
들어가나요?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라덴 띄워 올립니다.
라데 잘 잡고! 전화요? 손 전화요?
설마 여기서 전화요? 전화요?
어?
어?
일비가 손 놨는데? <laughs>
방금 전 상황은 일비, 일비는 게임을 졌다고 예감하고 손을 놔버렸고, 뉴페무국은 퍼포먼스를, 그러니까 한번 살려준 다음에 슈퍼아머 있으니까 다시 들어가서 이기려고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죠.
네. 네. 오. 예. 와, 이거 근데 사실 에이치피가 지금 남스커 입장에서도 많이 남아있지가 않아서 원거리 공격 그냥 뭐 cannonball 같은 거 하나 먹, 맞으면 그대로 아웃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아, 엄청난 강, 강심장이네요, 진짜.
나는 승리도 챙기겠지만은 우승까지도 다 챙기겠다, 뉴페무국.
어, 혹은 일비가 손을 놓을 것이다 라는 예상까지 했을 수도 있고.
또 들어갔는데요.
네. 자, 뽑아 올립니다. 심리전에서 방금 이겼기 때문에 일비 입장에서는 지금 속도 좀 쓰릴 거거든요.
맞습니다. 자, 부, 그리고 슈퍼아머까지 오면은 무국이 흔히 말하는 이기는 흐름인데요.
네.
여기서 기회를 잡는다는 가정하에
아, 일단 뇌격과 철산고가 모두 빗나갔고 라덴까지 빗나간 상황이라면 쉽지 않습니다, 이번엔.
스킬이 다 빠졌어요. 지금 질풍각까지 빠졌죠.
그렇죠.
하지만 일비도 당황했는지 스킬을 잘못 쓰는 모습도 방금 보여줘요.
양자폭탄은 잘 피했습니다만, 자, 이거는 공중에서 얻어맞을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일비의 콤보입니다. 자, 또 <laughs> 다섯 번째 똑같은 그림인데 이 쿨타임, 쿨타임 때쯤 되면은 어떠한 이벤트를 보여주거든요.
네. 어. 네.
무국이 항상 이 타이밍에만.
자, 오, 자, 지금 근데 야, 헥토!
아, 이거, <laughs> 이건 버티기였나요?
<laughs> 아니, 다 좋은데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안 돼! 자, 이러면은 일비가 이번 콤보 끝까지 넣고 슈퍼아머 키면은 오는 거 중화기로 맞받아치면 되거든요.
네.
승기 다, 승기 다 잡았습니다.
자, 스톱. 자, 이제 일어나면서 레이저까지 맞았고,
슈퍼아머 하지만 이건 마키칸데, 마키칸데 가거든요.
어, 스프리건!
스프리거. 어?
자, 어, 설마, 설마, 어?
잠깐만, 잠깐만. 자비를, 어? 양자가 캔슬, 양자 캔슬 됐어요.
캔슬! 양자가 빅마마 소리는 들렸는데 안 떨어졌어요.
아까처럼 삼, 설산처럼 이기려고 일비가 하다가 잠시만요.
자, 이거 탑스핀 피했고, 자, 질풍각으로 잡아 먹으려고 할 텐데 스치면 갑니다!
자, Y축 봐야 돼요. 아, 공중에서 마무리해주는 일비.
와, 자, 결국에는 아주 빅재미를 주긴 했습니다만 남스트라이커가 탈락을 하면서 런처, 여런처 일비가 결승으로 갑니다. 레디해주시고 가겠습니다. 사 강 두 번째 경기 오전 삼 선승으로 맹꽁이 대 최우진의 경기 진행합니다.
자, 사령술사 대 소울브링어는 요새 이 두 명이서 게임을 하게 되면 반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저는 원래 우진이가 좀 많이 이기던 분위기였는데 어쨌든 맹꽁이가 사, 뭐 소울전에 대한 뭔가 감각을 좀 깨우친 것 같아요.
오, 그래요? 그리고 뭔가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성숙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도 평소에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웬만한 공격에는 안 흔들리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저희 방송에서 숨만 쉬어도 욕먹는 게 맹꽁이기 때문에.
오, 그리고 욕도 많이 하고.
맞죠?
어.
많이 먹은 만큼 또 많이 해요.
네.
네.
그리고 일단 초반이기 때문에 뭔가 채팅 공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이 선수들이 팔 강전에서는 나 엄청 진지한 상황에서 게임에 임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게임도 약간 빡게임 위주로 흘러갈 것 같은데,
네.
일단 발라크르가 있는 상태에서 야망은 빗나갔고요.
자, 그리고 기요틴도 빗나간 상황에서 뒤에서 잡아줍니다.
음. 자, 여기서 이제 안전하게 장판을 까는 것이 중요할 텐데 그걸 노리고 들어가다가 카운터. 흡기안경파!
흑양파.
자, 그런데 얼어서 콤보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라사입니다. 자, 이러면은 K가까지 왔죠?
네.
맞춰서 발라크르가 쿨타임이 딱 되기 전에 기영섬에 걸려버려요.
음. 자, 후속타가 지금 일단 툼스톤으로 집어넣고 있는데 퀵 스탠딩이 빠졌다는 게 변수입니다. 바닥에서 그대로 끝낼 수 있거든요.
마무리해주는 최우진.
네.
자,
아, 첫 번째 라운드 최우진이 가져갔습니다. 나는 이제 맹꽁이가 얘기하면 그냥 다 웃기려고 하는 얘기인 줄 알고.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였네. 네.
그 인게임 내에서 못 바꿔가지고. 자,
자.
자, 지열로 밀어내고 K가 쳤죠. 그리고 뛰었습니다, 최우진.
아, 카운터는 좋았는데 후속타가 제대로 들어가지를 못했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이빙 에로 써주면은 니콜라스 불러올 수 있죠?
오, 카운터! 자, 소환.
됐습니다.
그리고 흡기암경파 장전이 끝났습니다.
자, 버프 걸어주면서 여기서 흑양경파가 어우, 이러면 맹꽁이 본인이 넣고 싶은 콤보 다 넣었죠.
턱이 오, 뽑아 올렸어요. 네. 자, 이러면 어 최우진 검객의 신 입장에서도 장판 깔아놓고 지금 가기도 좀 애매하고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다음 K가까지 버텨줘야 되는데 그 전에 맹꽁이가
오! 뒤타에 맞았죠?
그리고 여기서 잡고 아직 K가는 캐스팅 못한 상황이죠. 아, 아 캔슬됐나요?
네. 어, 설마? 설마 캔슬이 됐을까요? 그래도 지금 라사가 붙어있는 상황이라서 느려진 건 맞거든요. 그냥 들어갑니다.
야, 그냥 들어가요.
바닥! 마무리! 지을 수 있죠.
야,
오, 글쎄요. 방금 전에 캔슬이 됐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공격적으로 그냥 플레이하다가 최우진이 승리를 좀 가져간 것 같은데.
물어봐야지.
네네네. 끝난 건가?
잠시만요.
그 캔슬됐는데 그냥 기본기로 쳐발랐다.
아, 우와. 근데 어, 진실은 본인만 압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 대 영이 됐죠? 네, 이 대 영으로 최우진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삼 라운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맹꽁이가 라사를 안 무서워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라운드. 여유롭게 패겠다는 선언을 했던 최우진.
자, 근데 이게 아무래도 맹꽁이 입장에서는 사탑에서는 게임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된 이상 맹꽁이가 이길 방법은 좀 이런 게임 승부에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패패승승승.
네.
제일 낭만 있는.
근데 문제는 지금 귀영섬도 안 썼는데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어요.
바닥에서 툼스톤까지 다 맞죠? 이, 이제서야 반격?
카운터 좋았죠? 그래도 여기서 흡기안경파 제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에이치피를 절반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발라크르 먼저.
그쵸?
아, 니콜 캔슬이었어요?
니콜라스가 캔, 캔슬인가요? 네.
아, 아까 캔슬이 됐군요.
이게 왜냐면 저희가 스피커로 듣다 보니까 스킬 캔슬 소리를 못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왜냐면 둘 중에 하나는 떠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문제는 그럼 이 이후에 귀영섬 왔을 때 어떻게, 어! 걸렸죠? 끝단에!
역, 자, 여기서 되나요? 아, 멱살 잡는 것까지는 연계가 안 됐네요.
자, 일단 콤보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귀영섬이 언제 들어오냐의 싸움이 되겠습니다.
허물벗기.
허물벗기! 설마 귀영섬으로 그대로 끝내나요? 바닥에서 반대?
어? 툼스톤 마무리해주는 최우진.
툼스톤! <laughs> 와, 이거 뭐 웃길 시간도 안 주고 그냥 삼 대 영으로 그대로 어, 사 강전을 마무리를 지어버렸습니다. 근데 정말 어, 좋은 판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맹꽁이에게 너무 기회를 많이 주면 얘가 어떤 식으로 웃길지 모르니까 어, 빠르게 마무리를 좀 지어버렸습니다.
네. <laughs>
자, 대망의 결승전! 어, 오늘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된 이상 결승전은 어, 웃음기 싹 빼고 가는 걸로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네. 자, 그런데 시작이 좋아요, 일비. 아, 왜냐면 또 웃음은 오늘 앞에서 그 뭐지 무국이 좀 많이 챙겨줬기 때문에 또 진지한 게임을 또, 또 보는 것도 괜찮다고 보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부터 또 모릅니다. 어떤 거 보여줄지.
맞습니다. 자, 귀영섬 따라가주는 최우진.
자, 여기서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장판을 깔아야 되는데, 어, 카운터!
오! 야, 여거너의 어퍼 자체가 판정이 좋기 때문에 그걸 잘 살렸어요.
네. 마릴린 로즈로 뛰어 올린 이후에 어 이렇게 되면은 소울 입장에서는 지금 본인이 스킬 사이클을 굴려가야 되는 그 타이밍 자체를 한번 잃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또 다시 카운터!
꼬였다고 봐야죠. 이러면 끝낼 수 있죠? 설마 Gatling? 우와! 자, 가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사망의 탑입니다.
스코어 한 번만 확인해, 네, 확인해 주세요.
아, 네네네.
자, 사망의 탑에서 두 번째 라운드 진행되겠습니다.
자, 열파참.
초반 움직임 굉장히 좋은데 이거 움직임이 문제가 아니라 데미지가 너무 쌓이는데요.
그쵸. 소울 이러고 귀영섬까지. 어, 다시 어퍼?
귀영섬인 척 하다가 어퍼.
우진이가 화가 잔뜩 났는데요, 지금.
그러면 좀 센 거 갈 수 있거든요.
라사 깔아놓고 저주 붙이면서 열파참까지.
와, 귀참 드라이브.
그리고 여기서 툼스톤.
아, 스프리건이 빗나갔기 때문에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자, 최우진도 방금 빠지는 게 맞았는데 화, 화가 듬, 단, 잔뜩 났는지 지금 엄청 공격적이에요.
음. 와, 이거 가서 그냥 쓱 긁으면 끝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어, 모르겠습니다. 약간 느낌이 어, 완전히 뭐 백 대 영과 영 대 백의 싸움이었어요. 일, 이 라운드는.
<laughs> 맞습니다.
그쵸?
예.
거의 압도적인 그 공방을 주고 받았습니다. 사실상 어차피 못 웃길 거면 어, 일 등에서 패키지 다섯 개를 먹는 게 낫지. 결승까지 왔는데 이 등 하면은 패키지 한 개거든요.
맞습니다.
어. 방금 전에 이겨놓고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일비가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K가 안전하게 킨 최우진. 근데 이러면 열번째 초반부터 흐름 너무 좋죠.
오! 약간 천천히 때리면서 상대방 K가의 지속 시간을 빼놓으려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도 있겠고요.
네, 지금 좋죠. 이런 흐름의 콤보라면은 이번 콤보 이후에 기상했을 때의 그 무시무시한 기영섬의 압박이 없기 때문에 K가 풀렸고 운영 너무 좋은데요, 일비?
네. 오. 자, 여기서 툼스톤 데미지가 그래도 본인이 원했던 만큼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우진은 갚아주려면 다시 한번 K가가 왔죠?
네, 칼라를 먼저 켜고 K가.
K가 왔죠? 자, 지금부터 다시 소울 타이밍입니다.
음. 아, 방금 전에도 귀영섬인 척 페인트 모션 한번 넣고 타이밍 꼬았죠.
예, 이번엔 또 침착하게 어퍼를 다 빼고 들어갔어요, 최우진.
자, 귀영섬, 오!
여기서 봐야죠. 던!
자, 띄울 수! 아, 못 띄웠어요!
따! 근데 마킹스턴! 마킹스턴! 마킹스턴!
와, 이거 스탠딩까지 맞았으면 더 아플 뻔했는데 경기 터질 뻔했는데요?
마킹스턴! 근데 이게 큰 게, 어?
어!
최우진?
자, 요번 콤보에 끝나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최우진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바닥에서, 예.
라사카! 네. 이러고 여기서 아니면 K가 무엇을 선택하죠, 최우진?
툼스톤? 어?
K가네요?
자, 그러면 긁어요? 긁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도트댐!
그리고 바닥에서 야,
아하하! 와, 점프로 좀 피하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상대방이 내려올 때 그 Z축을 잘 예상을 했던, 어, 최우진이었습니다.
어, 일비 입장에서 초반에 엄, 말도 안 되는 이득을 거두고 시작한 게임인데 이거를 내주, 이번 판 내준 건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경기 흐름이 계속해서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라운드, 네, 갈 거고요.
<laughs> 아, 네. 어, 아, 예. 일비가 자화자찬하길래 <laughs> 갑자기.
아, 런처로 이렇게 하는 사람 전 세계에서 찾아봐.
네. 네.
아, 캐릭을 바꿨으면은 대떡이라고?
아.
어, 그러면 결승 끝나고 나서 혹시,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 한번 바꿔서 해볼래요?
<laughs>
<laughs>
아니, 항상 스폰 멤버들이 상성으로 싸우다 하는 말들이 뭐냐면은 캐릭 바꿔서 싸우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자, 근데 벌써 에이치피가 절반이 날아갔습니다.
자, 그리고 기영섬이죠.
기영섬.
그리고 라사랑 툼스톤도 옵니다.
아, 이거 공중으로 날아오를 거라는 걸 미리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어, 공중에서 툼스톤 격추를 했거든요.
그리고 사야의 열파참까지 퀵스탠딩 쿨타임이, 아이고 아이고.
예, 어, 경기 터졌는데요. 경기 터집니다.
이, 아, 일비 멘탈까지 나갔는데요.
와, 이러면 삼 대 일이죠. 예.
네, 이게 왜냐면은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여러 판을 하게 되면은 다 이긴 판을 지게 되면 평상시보다 그냥 일반 패배보다 거의 두 바, 두 배 정도의 그 정신적인 타격이 들어가거든요.
맞습니다. 스톡 때문에 지는 거는 뭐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내가, 아, 이건 내가 누가 봐도 내가 실수한 거다라고 하면 멘탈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마지막 라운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 다섯 번째 라운드 가보시죠.
자, 초반부터 cannonball이나 좀 공격적으로 중하게, 어, 지열을 잘 치고 본인도 그거 안 거예요.
음.
초반 심리전 내가 이기고 캐스팅 안전하게 했다. 내가 압도했다.
어어?
웃어주는 거죠, 최우진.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도 에이치피가 삼분의 일 정도 깎인 데다가 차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잡니다.
자, 그리고 내려올 때 참고 있어요, 최우진.
내려올 때. 와. 한 번 더? 마지막?
끝났는데 와, 점프 격추.
지금 퀵스까지 썼다는 얘기는 이 이후에 눕기 시작하면 정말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케이가가 다시 한번 돌아오면 왔는데요.
음?
이러면 또다시 일비, 또다시 위기입니다.
웃는데요? 백스텝 쓰면서 웃고 있는 최우진.
자, 이번 타이밍이 마지막 타이밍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여기서 비형섬을 바로 집어넣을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도 꼬아버릴지. 톰손!
봐야 되는데.
귀참 드라이브로 바닥까지는 잘 긁었습니다. 그리고 비형섬 뜨라는 거, 점프 뛰라는 거죠!
야, 긁어주고.
자, 이대로 경기를 끝내버릴 수 있을까요? 결승전의 마지막 경기 끝내버립니다.
야, 기차.
아, 이게 결승전이라고 해서 뭐 봐주고 이런 것도 없고요. 예.
<laughs>
<laughs> 얼토당토 않다. 아,
자, 일비 멘탈 나가면 그러니까 일비가 아까 서, 설산이었나 오 대 사 치고 멘탈이 나가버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경기 개그 매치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개그 토너먼트가 아니라 실력 토너먼트였던 토너먼트 팔 강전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와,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고요.
자,
압도적인 득표수와 퍼센테이지 무려 칠십이 퍼센트의 득표를 기록한 뉴페무국 다라가 오늘 엠브이피로 최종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임팩트가 너무 세고 사실.
축하드리겠습니다. 어.